켜지다가 꺼진다고 방 뚜껑 한번 열어봤어.
리셋 버튼 누른 것처럼 꺼졌다가 다시 켜지더라고요.
이거 누가 조립했죠?
그냥 제가 조립했어요.
조립을 잘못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CPU 쿨러의 방향이 잠금장 방향이 아니고 열린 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언제 조립을 하신 거죠?
2주 됐어요.
2주 동안 이렇게 사용을 하신 거예요? CPU 쿨러는 이게 누가 봐도 이 방향이 아닌 거를 딱 아는데, 조립을 해보시는 건 좋은데, 그러니까 처음 경험이 없을 때는 좀 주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좋아요.
네네. 네.
이게 그리고 케이스도 일반적인 케이스가 아니고 나름 모양을 낸 케이스잖아요.
홈에서 컴퓨터에 공간을 차지한다고.
지금 CPU 쿨러가 흔들리잖아요. 그죠? 흔들리죠? 지금 이제 풀린 방향이에요. 이게 빼볼게요.
네.
빠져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네요.
고정이 전혀 안 돼 있는 거예요, CPU 쿨러가. 그러니까 냉각이 안 되면서 아주 간단한 거니까 이거는 뭐 구리스를 새로 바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냥 그대로 다시 결착을 해 볼 거고, 이제 이렇게 해서 잘 되는지.
네.
케이스는 예쁜데, 자, 이제 안 흔들리잖아요.
네네.
그죠? 네. 다른 데는 다 제대로 조립을 하신 건가요?
말씀하시니까 좀 불안하네요.
그러니까 어쨌든 며칠 동안은 사용을 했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8월 초.
그나마 이 케이스 모양이 위에서 덮이는 모양이니까 쿨러가 그래도 좀 중력 때문에 살짝 눌려 가지고 그나마 이제 냉각이 되는 척이 됐던 걸 거예요.
네.
이게 이제 만약에 화면이 안 뜨네요. 처음 조립을 해봤다고요?
네네.
켜지면 되는 거지. 한번 보자. 안 뜨네. CPU가 고정이 제대로 안 돼 있어 가지고 만에 하나 구리스가 안으로 넘쳐 흘러갔다거나 그랬을 수도 있어요.
네.
예, 그러면은 진짜로 곤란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보드 AS를 보내거나 그래 해야 될 거예요. 아우, 냄새야.
킬러는.
야, F킬러 이거보다 낫겠다. 어우, 피해, 피해. 2주 동안은 잘 썼다. 어제 갑자기 그랬다는 거예요.
아, 어제까지는 제가 그냥 잘 쓰고요. 오늘 낮에 컴퓨터를 켰더니 갑자기.
잘 쓰지는 못했을 건데, 이 상태로 썼으면 발열도 많고 그래가지고 컴퓨터가 느리고 꺼지는 증상이 틀림없이 있었을 건데, 있었어야 정상인데
아, 그래요? 그런 증상은 딱히는 없.
없었어요. 눕혀지는 방향이라서 보통 CPU가 과열이 돼도 보드가 알아서 꺼져버리지 고장으로까지 가지는 않거든요.
네. 네. 네.
보드나 CPU가. 이렇게 해보고도 안 되면은 우리도 이제 이거 보드를 한번 드러내 봐야 돼요.
네.
드러낸다고 해도 별 뾰족한 수가.
다른 쪽에 조립은 특별하게 조립이 이상이 있었으면 2주 동안 사용 안 됐을 거잖아요, 그죠? 한번 켜볼게요. 펜은 잘 돌아가는데 키보드에 불이 안 뜨네. 아, 곤란하네. 간단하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장 그래픽이 상했나? 수은전지를 뺐다 꽂아 본다고 해서 될 것 같지는 않고, 잠깐만요. 혹시 RGB로 한번 꽂아볼까? HDMI가 안 좋아서 그럴지도. 조금 심각해지는 상태예요, 점점.
네.
일단 여기서 해볼 수 있는 거는 램을 한번 교체를 해볼 거예요.
네.
그 다음에 파워도 교체를 해보고, 그 다음에 굳이 떨어낼 필요는 없더라고요. 램 교체해보고 파워를 교체해봤는데도 증상이 똑같다면 보드 불량으로 봐야 될 거예요. 아주 드문 경우긴 한데 CPU가 냉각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보드까지 영향을 미쳤다? 램 한번 바꿔보고요. 사실은 뭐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요. 램은 아니에요. 램 바꿔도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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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요. 이건 램을 일단 2번으로 바꾸고, 램 불량이면 굉장히 좋은 거죠. 아니, AS 보내면 돼요. 들어온다. 키보드에 불 들어오고요.
네.
예. 자, 윈도우 들어가는 것까지 한번 볼게요.
네.
일단은 잘 된다, 그죠? 혹시 모르니까 원래 램을 다시 꽂아보고, 이제 안 되면은 램 불량으로 판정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서 뭐 램 불량이 난 게 CPU 쿨러가 꽉 결착이 안 돼서 뭐 과열이 돼서 났다 말았다 라고 뭐 저한테 물어보셔도 제가 정확한 답을 드리지는 못해요. 이 상태에서 딱 이 다음에 손님들이 할 질문이 뻔하거든. 램이 왜 고장났는데, 내가 뭐 램도 아니고 램이 고장난 지 속마음을 어떻게 알겠노, 그죠? 근데 일단 뭐 조립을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본인의 램은 AS는 해줘요. 삼성에서 보내주면은 외형적으로 뭐 심하게 외형적으로 부서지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삼성 뭐 AS 센터에 연락해서 맡기면 되나요?
삼성 AS센터에서 하는 게 아니고 삼성 램만 따로 AS 하는 데가 있어요. 나도 까먹었다. 거의 할 일이 없어갖고 한 두 번 해봤는데 경기도에 어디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안 됩니다. 자, 램 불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램 갔다 오는데 한 3, 4일이면 갔다 올 거예요.
교체하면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원인을 찾은 걸 다행이다 생각. 며칠 못 쓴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삼성 램이 AS는 잘 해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끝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